별이, 다빈이 어디 갔어? 다빈이 올까? 다빈이 어디 갔어? 다빈이 오라 그래? 다빈아, 빨리 와라. 우리 별이 다빈이 기다린다. 다빈이한테 갈까? 다빈이한테 가? 다빈이 내일 오지? 별이야, 다빈이 보고 싶어? 어? 다빈이하고 전화할까? 다빈이한테 우리 갈까? 아빠랑 엄마랑 다빈이한테 갈까? 어? 별이, 엄마랑 아빠랑 다빈이한테 갈까? 응? 다빈이한테 가? 별이, 별이, 엄마 봐봐. 우리 다빈이한테 갈까? 다빈이한테 가? 어? 별이, 우리 다빈이한테 갈까? 수빈이 보러 아빠랑 엄마랑 수빈이하고 다빈이 보러 갈까? 어? 별이야, 별이야, 다빈이 어디 갔어? 다빈이 보고 싶어? 다빈이 보고 싶어? 다빈이 왔나? 가봐 빨리. 다빈이 왔나? 빨리 가봐. 빨리 가봐.